최종 사인해가지고 노원구청에 그 공문 보냈습니까? 십이월 십사일 날?
음, 제가 기억이, 예, 아니,
모르고 있나요? 그 공문을 보낸 것도 모르고 있죠. 모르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어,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죠?
예.
자, 얼마나 중요한 건지 노원구민들은 지금 벌벌 떨고 있어요. 과연 개통이 돼가지고 차가 물밀듯이 밀려오면은 우리가 그 매연을 다 마셔야 되느냐. 시장님, 노원구민이 왜 그 매연을 맡고 있어야 됩니까? 차가 정체돼서. 자, 광역도로를 뚫는 이유, 저 터널을 뚫는 이유, 왜 뚫었습니까? 원활한 교통소통을 위해서 뚫었죠.
네.
자, 그러면은 거기까지는 원활합니까? 원활하고 상계지구로 들어와서는 교통이 확정돼 있지 않아요. 원활하지 않아요. 이걸 누가 책임집니까? 누가 책임져요? 강남은 영원한 강남이고 노원은 영원한 노원입니까? 아니죠. 예산은 분명히 시급성, 효율성, 이게 관건입니다. 그걸 두지 않고 예산을 짠다? 다시 돈 다 돌려주셔야죠. 세금 낸 돈.